할렐루야, 오늘도 내 삶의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셔야 합니다. 예전에 병원에서 MRI 검사를 받은 적이 있었는데 별다른 생각 없이 검사실에 들어가서 담당 기사님의 이런저런 설명을 듣던 중에 제가 어릴 적 하수관에 갇힌 후에 좁은 공간을 힘들어한다는 사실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움직이지 말아라, 침도 삼키지 말고 검사 도중에 소리가 상당히 날 것이다. 이런저런 검사 과정과 규칙들을 들으며 누워있는데 갑자기 좁은 공간에 대한 두려움이 제 마음에 채워진 것입니다. 검사가 시작되어지고 공간에 대한 두려움과 기계에서 웅웅거리는 소리를 도무지 참을 수가 없어서 급기야 검사를 중단해달라 요청하였습니다. 부끄러운 고백이긴 하지만 결국 그날 검사를 다 받지 못하고 다음에 다시 예약을 하여 검사를 받았습니다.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가능하면 다시 하고 싶은 경험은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두려울 때 우리는 누구나 다 어린아이가 됩니다. 그리고 어떤 점에서 그 두려움은 우리에게 선물이 되기도 하는데요. 가만히 누워있기만 하면 되는 검사인데 그 가만히 누워있는 것조차 불가능하게 만드는 내 마음 안에서부터 커져버린 두려움 앞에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꼬맹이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결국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항상 내가 다 책임지겠다 말하면서도 사랑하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이 스스로의 안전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죠. 그렇게 저와 여러분은 내 자신의 운명도 내일도 책임질 수 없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여러 상황들 가운데 그래서 우리는 참으로 어려운 날들을, 힘겨운 날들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사실 생각해보면 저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의 것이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진정한 위로와 격려로 제대로 느껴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 말씀만큼 삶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어린아이들은 누군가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이죠. 또 어린아이들은 자신이 도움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어린 아이들은 자신이 책임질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잘 알고 있죠. 내가 도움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때로는 참으로 뻔뻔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처럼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께로부터 온전히 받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하여 필요한 마음의 상태는 다름이 아니라 내가 어린아이처럼 있는 그대로 하나님이 참으로 필요하다 하나님 앞에 인정하는 그것입니다. 그리고 제대로 어린아이가 되는 때는 내가 스스로를 책임질 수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는 절망의 순간일 때가 많아요. 그렇게 자기 자신에 대하여 제대로 절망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가 되는 것에 대해 너무 힘겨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히브리서 말씀에서 이 땅에 참 인간으로 오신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도 인간으로서 우리와 마찬가지로 모든 위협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기간 가운데 동일한 상실과 동일한 유혹, 동일한 고통을 받으셨잖아요. 인간으로서 예수님은 슬퍼하며 때로는 통곡하기도 하십니다. 예수님의 통곡은 그 어떤 고통보다 깊은 고통 때문이었는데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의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절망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믿음은 평안할 때가 아니라 절망 가운데 더욱더 확실하게 증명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고 하는 확신은 예수님과 같이 가장 깊은 절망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의지하며 깨닫게 되는 것이죠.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비추시는 생명의 길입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두려움의 어린아이가 되었을 때라면 그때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이것은 의지로 알거나 계획을 통하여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 안에 보혜사로 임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사실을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증언해 주고 계십니다. 내가 두려울 그때에, 내가 절망할 그때에 하나님의 자녀 되어진 우리가 누리는 특권이 바로 샬롬, 평안이 되어지는 것이죠. 이 하늘의 평안은 절망의 시간에 그렇게 더 강력해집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마음이 상한 자녀에게 더 자비롭게 다가오십니다. 성도 여러분, 매일 우리가 듣고 말하는 단어가 코로나가 되어졌지만 코로나를 통하여 우리가 세상보다 적어도 한 가지는 더 알았으면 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을 온전히 책임질 수 없습니다. 가장 뛰어난 의료진들과 과학자들도 여전히 치료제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 세계적인 의료기구도 바이러스의 전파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기업도 당장 필요한 의료 물품을 제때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으며 세계 경제는 이미 하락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신뢰하는 전문가들도 결국 어린아이에 불과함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로 얼마 전만 해도 당연하게 여겨지는 모든 것들이 이제는 당연하지 않게 되어졌어요. 이 현실 앞에서 우리는 모두 어린아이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중요한 질문은 바로 여기서 시작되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자녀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하면서도 막상 나의 삶은 고아와 같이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실존적으로 오늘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고아인가, 크건 작건 우리의 삶의 모든 절망의 시간은 우리로 하여금 이 차이를 제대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할 것이에요. 오늘의 현실이 참으로 힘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나 오늘 나의 절망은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진짜 절망은요, 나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인정하지 않는 것이에요. 우리가 절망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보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만이 누리는 샬롬을 누리게 되어질 것입니다. 항상 우리의 문제는 오늘의 좌절과 절망의 기억이 너무나 쉽게 희미해진다라는 것이지만, 절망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우리의 구체적인 삶의 경험들은 우리를 하루하루 조금씩 자라나게 하여 오늘의 어려움도 반드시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어질 것입니다. 분명 시간이 조금 더 지나가면 코로나로 인해 느꼈던 절망감을 되돌아보는 날이 올 것이에요. 백신은 만들어질 것이고 대부분의 환자들은 회복되어질 것이고 경제도 다시 살아날 것이고 성도들의 사업장도 다시 힘차게 돌아갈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시 안정감을 회복해 나가게 되어질 것이에요. 그러나 그때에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언제나 어린아이여야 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어린아이처럼 오직 나를 도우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나의 아버지만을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도 진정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감사함으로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어졌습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놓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닥쳐오는 근심과 걱정 가운데 오직 하나님께서 나의 새로운 소망 되심을 기억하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단단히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주님의 말씀대로 어린아이들의 것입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여 내 삶의 모든 절망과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책임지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힘들고 지친 영혼들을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되 그 삶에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먼저 내 인생에 찾아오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의 놀라운 기억들을 잊지 말게 하시고, 오늘도 내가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있음을 반드시 붙들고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비록 당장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은혜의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놓치지 말게 하시고, 나와 나의 가족, 주의 몸된 교회와 이 나라를 반드시 회복하시고 구원하실 하나님만을 믿음으로 붙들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자녀의 삶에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시는 줄 믿사오며 우리의 생명 되시고 전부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다시 한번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다시 한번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나는 오직 한 분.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